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양인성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. 혹시 체스 좋아하세요? 네. 네. 저는 체스 좋아하는데요. 예전에 저는 형과 체스 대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저는 매일 형한테 졌는데 졌을 때마다 너무 슬프고 마음도 아팠습니다. 그래서 졌을 때마다 진 이유를 생각하고 혼자 열심히 새로운 방법을 고민했습니다. 결국 저는 저만의 방법을 만들었고 그 방법으로 형을 이기고 아빠와 비기기까지 했습니다. 막상 비기고 나니까 저만의 방법이 너무 잘 먹힌 것 같아 너무 놀랍고 신났습니다. 그리고 나만의 방법과 그것을 찾는 과정이 너무 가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나만의 방법을 만들기 위해 공부를 하고 그래서 실력이 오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런 과정에서 재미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나만의 방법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. 첫째, 기억하기 쉽습니다. 나만의 방법은 자기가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둘째, 자부심 얻습니다. 나만의 방법은 자신만의 것이기에 자부심을 느끼고 자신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창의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생각하는 것은 창의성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것은 아주 큰 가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제가 모두에게 나눠주고 싶은 팁입니다. 저는 예전에 남이 알려주는 방법도 듣고 살았는데 그 위에 창의력을 올린 방법을 알았다면 제 삶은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? 감사합니다.